이천이십오 태국관광청 최신 발표. 관광객이 줄자 나온 대책은? 이천이십오 년 태국 관광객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 태국 정부가 외국인 관광객에게 국내선 무료 항공권을 제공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태국은 여전히 전 세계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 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예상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월부터 팔월 중순까지 태국을 찾은 외국인은 약 이천팔십일만 명, 전년 대비 칠 퍼센트 이상 감소하며 정부는 올해 연간 목표치를 기존 삼천칠백만 명에서 삼천삼백만 명으로 낮췄습니다. 아직 코로나 이전 이천십구 년 사천만 명에 달하던 활기찬 수준에는 못 미치고 있습니다. 관광객 수 감소는 숙박업, 항공업, 소매업 등 태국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태국의 지디피에서 관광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이십 퍼센트. 따라서 이 감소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국가 경제에 직접적인 부담이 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태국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새로운 정책과 아이디어로 관광 회복을 위한 돌파구를 찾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외국인 관광객 대상 국내선 무료 항공편 지원 정책입니다. 해외에서 태국에 입국한 관광객은 방콕이나 푸켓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치앙마이, 파타야, 이산 등 더 다양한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정부는 약 칠백억 바트 규모의 예산을 투입해 약 이십만 명의 외국인 관광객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편도 기준 천칠백오십 바트, 왕복 삼천오백 바트 상당의 지원이 제공될 예정이며 시행기간은 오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세 개월간입니다. 이 정책은 관광객들에게 단순한 무료 항공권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태국의 숨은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이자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기도 합니다. 대도시에 집중되었던 관광이 지방으로 분산되면서 태국 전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태국은 관광산업의 미래를 위해 디지털 혁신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바트로 환전해 결제할 수 있는 투어리스트디지페이 제도도 도입되며 세계 각국의 젊은 세대를 적극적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더딘 회복, 그러나 결코 멈추지 않는 태국의 도전. 새로운 아이디어와 과감한 정책으로 태국은 다시 한번 세계 최고의 관광대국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태국, 지금이 바로 또 한 번의 여행 기회입니다.